네, 중앙지법 이십일 개입니다. 이십일 개고 사건번호 일공사 공사오고요. 서초구 어, 강남역 푸르지오 시티입니다. 구 층이고요. 음, 감정가 이억 사천구백이고 최저금액 아, 십이억, 일억 칠, 일억 이천칠백입니다. 음, 사진 보시겠습니다. 어, 위치가 상당히 좋고요. 어, 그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사진 보시겠습니다. 뭐 상당히 괜찮습니다. 지금 보면은 뭐 지금 전세자 일억 팔천 있고요. 어, 뭐 그렇습니다. 일억 팔천대에 사신다고 보면 되겠는데요. 선순위라 뭐 인수할 권리로 만족을 시켜야 됩니다. 배당 자체가 또 세입자분이 살 수가 있고, 위치가 뭐 상당히 좋네요. 위치 한번 볼까요? 음, 강남역에서 멀지 않고요. 강남역에서 불과 뭐 요 정도 거리니까요. 여기 역이니까요. 강남역에서 아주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될, 되겠고, 삼성화재, 삼성화재 서초 사옥이 바로 앞에 크게 있습니다. 전철역 이 정도 뭐 한 이, 삼 분 거리, 길어봐야 오 분이고요. 한 이, 삼 분 거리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위치가 워낙 좋네요. 예. 강남 인근에는 이런 것들이 뭐 오피스텔이나 이런 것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닙니다. 아무래도 경기가 많이 어려워서 나온 걸로 보입니다. 물건 뭐 괜찮네요. 감사합니다.